하고 뭐 그렇게 인기로 살던 사람이 가서 그렇게는 나는 못했을 것 같아.
힘들어.
그 처가가 미국에 있어서 결단을 그렇게 쉽게 내리신 거예요?
미국 공연을 가서 우리 처갓집을 가보니까 우리 그 처형이 너무 잘 살아.
아,
그러니까 착각에 빠진 거예요.
아, 우리도 오면 이렇게 될 수 있다.
그리고 이민을, 이렇게 이민 오면 나도 이렇게 대접받을 수 있구나라고 생각해서 갔는데, 걸 놀러 갔을 때는 진짜 황제 대우를 하던데 이민 가니까 애들 데리고 가니까 그 상황이 다르더만.
다르지.
우리 집사람 얘기로는 가장 그 견디기 힘든 게 초창기에 갔을 때, 난 그때까지만 해도 취직을 안 했어. 그냥 애나 보고 내가 가수왕이었는데 왕년에 내가 여기서 뭔 일을 한단 말이야.
뭐 하고 계셨어요?
이런 식이야.
약간 그런 생각도 있었구나.
그러니까 저같이 장모님이나 장인어른은 때려 죽이고 싶은 거야, 나를. 그래서 애는 둘은 있고, 마냥 놀 수만은 없고, 먹고는 살아야겠으니까, 그 일본에서 학교를 다녀갖고 일본말이 조금 잘 되니까,
네.
아,
교환학생으로 계셨으니까.
예.
예.
워싱턴에서 유명한 그 일본 식당, 사쿠라라고 하는 그런 일본 식당에 그 웨이트리스로 취직을 했어요.
취직을 하셨구나.
그러니까 일본 기모노 입고 게다 신고. 근데 공교롭게도 식당 바로 옆에 딱 붙어있는 가게가 아리랑이라고 하는 한국 슈퍼마켓이 있어. 근데 그 집 식구들하고 나하고 친해.
아,
근데 이제 한국 마켓으로 심부름을 가는데 그때 석 들어가면 어? 저 송대관이 마누라잖아. 그 소리가 들리면 그냥 땅으로 꺼져버리고 싶대, 그냥 어디로.
그러겠다.
응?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참 마음이 아프더라고.
하필 또.
마음이 아픈데 그렇게 해서 번 돈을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장을 보러 가잖아. 카트를 밀고 물건을 사면서 꼭 그때는 맥주를 마셔야 했어요. 내 심정이.
아, 그쵸.
응? 보통 맥주를 마시면 사면 비싸니까 꼭 가면 세일하는 세일 프라이스가 딱 붙어 있어, 큰 게.
예.
그러면서 내가 그 세일하는 맥주를 한 팩을 딱 집으면서 한다는 말이, 여보, 나도 빨리 돈 벌어서 저 맥주 사 마셔야지. 사 마셔야지.
세일 안 하는 거. 응.
나도 돈 벌어서 저 맥주 사 마실 거야. 그랬더니 카트를 놓으면서, 어? 이 세상에 당신 같은 사람이 저런 맥주를 안 마시면 누가 마실 사람이 있어? 하면서 막 박스로 막 옮기는 거야, 이렇게. 카트에다가. 근데 돈 20불 갖고 갔었어.
에이구, 그 심정이 오죽했겠어.
20불. 그런데 그 마음이 말이야. 아, 왜 그래? 그러면서 내가 이제 끌고 가면서 살살 빼냈지, 이렇게. 이 세상 천지 타국에서 남편을 길을 안 죽이려고 이렇게 세워주는 사람이 과연 누구냐.
응, 맞아. 정말이야.
와.
응,
그래서 내가 한국에 나와서 맘먹고 부른 노래가 당신은 내 여자요라는 노래가 있어요.
응, 맞아.
100년이 지나 또 태어나도 당신은 내 여자, 바람같이 떠돌던 내 영혼 그 가슴에 끌어안고 주기만 하다 젖은 꽃이여.
응, 여기가 참 좋아.
당신은 내 운명이었어. 키가 높다.
그럼 그 이후로 돈을 벌으셨어요?
당신은 내 여자요. 그래가지고 참 여기가 참 중요한 대목이야. 내가 편의점을 취직을 했어요. 미국, 그렇지.
처음으로 이제 가수왕 다 잊으시고 그냥 취직하셨어요?
다 잊어버린 거야. 내가 편의점을 내 발로 가서 시험을 본 거예요.
응. 아, 그것도 시험 봐요.
어휴, 그 인포메이션 있더라고.
아까 그걸 다 말을 해야지, 이거 이게.
이게 있어.
어.
거기서 일 배워가지고 거기서 이제 근무를 하고, 예,
그럼 한 달에 한 얼마 돼요? 그 당시에?
굉장히 법정 최하야.
시간, 어머, 어머, 어머.
거기, 그러니까 뭐 아파트세도 못 내는 정도의 값이야.
그렇네.
일을 배우고 한 6개월 배우고 나서 newsstand라고 이제 신문, 껌, 뭐 기타 등등 막 이렇게 파는 그런 가게를 사가지고 2만 불에 사서 5만 불에 남기고 또 샌드위치 가게 사가지고 또 하나 만들고 또 하나 만들고 그리고 그다음에 팔고 또 만들고 해서 한 6개를 운영을 할 때가 있었어요.
예. 파는.
엄청 승승장구 하신 거예요?
그랬네.
그렇지.